이번에 서경갤러리에서 전시를 하셨는데 이번 전시에 대해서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번 전시는 제가 그동안에 쭉 해왔던 그 서예랑 문이랑 그 다음에 한국화 채색화를 이번에 접목하면서 서경 갤러리에서 초대 개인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40여 년 동안 하면서 그것을 이제 선보이면서 현대 채색화를 한 번 더 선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번 작품에서는 어떤 기법이 들어갔을까요?
네, 이번에는 옛 선인들이 저희가 그 가정의 평화와 나라의 번영을 소원하는 그런 정한수를 현대적으로 표현을 하면서 제가 그 전통적인 기법과 현대적인 조형미를 함께 가미를 하면서 한국화 채색화를 표현했습니다.
작품들이 대작들이 많은데요.
네.
이 작품을 완성하는 데는 얼마 정도의 소요기간이 들어갈까요?
대략 정도 제가 이 한국 채색화는 밑에 밑작업이 먹으로 다 표현을 하면서 말렸다가 다시 했다가 하기 때문에 한 약 100호 정도 생각을 했을 때 2달 정도 걸립니다.
시간이 많이 투자가 됩니다.
네.
이렇게 채색화를 선택하게 된 계기가 있었습니까?
네. 제가 이제 먹을 다루다 보니까 서예를 어릴 때부터 하고 그다음에 무늬다도 하고 하다 보니까 먹에서 매력을 느껴서 한지에다가 하다 보니까 먹도 한지에다가 그만큼 매력을 느껴서 먹을 빨아들이는 그 감지를 사랑하게 <laughs> 되어서 이 한국 채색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 정서에 아주 맞는 작품 같은데요.
네.
채색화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어느 정도 인식하고 있을까요?
네. 대부분이 이걸 선을 내밀다 보면, 아, 이게 서양화냐? 동양화냐? 이렇게 많이 질문을 합니다. 그렇지만 요즘은 네 것, 내 것 이렇게 구분을 안 하고, 그렇지만 이게 자기 주체성을 가지고 하면서도 예술을 즐기면서 그 가치관을 두면 얼마든지 예술혼을 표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감상자들이 이 작품을 어떻게 감상하는 게 좋을까요?
네, 감상자들은 이 예술은 볼 때 마음이 편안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 너무 어렵다. 그냥 자기가 보는 관점에서 각각 시시각각으로 다 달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거 끼워 맞추는 게 아니라 각자의 마음 표현대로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큐레이터든 아니면은 옆에서 설명을 해주면은 더 좋겠죠. 그래서 이거를 제 작가의 관점에서 이러이러하다라는 걸 설명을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지었다는 걸 말씀을 해주시면 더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 작품의 구성을 보면 여기 고유의 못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네.
이런 아이디어는 어디서 차용해 오십니까?
제가 자라면서 느끼고 보고 했던 제 부모님이나 효의 정신에서 많이 느끼고 배웠습니다.
그러면 이 작품이 국제 무대에도 선보인 적이 있으신가요?
네, 일본에서도 했고요. 지금은 이제 두바이 지금 예약이 돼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미국 예약이 돼 있습니다.
그 외국에서의 선호도는 어떻던가요?
앞으로 그쪽에서도 지금 한지도 중요하지만 이게 현대적으로 표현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전통적으로 가는 것보다는 이거를 재해석하면서 전통과 현대적을 같이 가미를 하면서 지금 현 시대에 맞게끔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한류 미술이 아직 그 세계적으로 공포가 안 되고 있는데요.
네. 네.
세계적으로 작가들이 나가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을 취해야 좋을까요?
지금 기법이 여러 가지 IT라든지 아니면 NFT라든지 이런 것도 많이 있지만 미디어 세계가 지금 다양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3D 전시도 하고 작품을 많이 해봐서 앞으로 전시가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제 작품을 다른 세계 쪽으로도 설치 미디어라든지 제가 콜라보 전시도 해봤는데요. 이런 그냥 이 평면 전시가 아니라 이 작품을 패션쇼라든지 제가 패션쇼도 같이 접목을 하면서 이렇게 해보니까 오히려 더 그런 면 쪽으로도 더 낫고 세계 무대에서는 우리나라 작품이 오히려 더 돋보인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한지가 오히려 더 특출나고 또 색감이 더 오방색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더 많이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작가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저는 석주 김경숙인데요. 석주가 그냥 돌석자가 아니라 옛 석자의 옥주자입니다. 옥처럼 변치 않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로 나가서 우리나라를 세계에 알리는 그런 작가가 되고 싶고, 그렇지만 사람이 먼저 되는 그런 작가가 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